생활에서 가장 빈번하게 일어나는 교통사고를 체험하는 공간인 교통안전훈련관이 되겠습니다. 허? 진짜 사고 난거 아니에요? 완전 리얼한데? 실제 울산에서 일어난 사고를 재구성한 건데요. 우리 운전석에는 아버님이 타셨고 보조석에 우리 열살된 아들이 타고 있었어요. 운전석에 계시던 우리 아버님은 경미한 부상을 입은 반면 보조석에 타고 있던 친구는 머리를 심하게 다쳐서. 우리 사망하게 됩니다. 아빠는 안전벨트를 착용하고 있었고 우리 친구는 안전벨트를 하고 있지 않았었어요. 안전벨트. 아... 안전벨트의 중요성에 대해서 한번 직접 체험하기 위해서 우리 차량 전복 체험을 하러 가 볼까요? 와, 이걸 이 차를 진짜 뒤집어 버리는 거예요? 네. 이 차가 이제 여러분들이 체험하실 전복 체험 차량입니다. 오... 자, 우리 선생님께서 운전석에 타 주시고 나머지 두 친구가 뒷좌석에 타면 되겠어요. 나 운전 잘해, 얘들아 나만 아, 믿어. 얼른타얼른타 선생님 아, 못 믿겠어요. 아, 이제 운전 잘해. 벨트만 꽉네 자, 차에 타시고 바로 안전벨트부터 꼭해 주세요. 오모모모 자, 안전벨트 다 매셨나요? 근데 이거 하나로 돼요, 진짜로? 네, 그러면 우리 앞에 있는 손잡이 핸들 그리고 또는 위에 있는 손잡이를 한번 잡아볼 거예요 <놀람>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놀람> <놀람> 저 뒷좌석에 있을 때는 벨트 안한적 있거든요. 아 상상만 해도 만약 사고났으면 어 아찔한데. 여러분 직접 체험해 보니까 안전벨트가 내 몸을 잘 잡아주고 있던가요? 네. 이렇게 사고가 발생했을 때내 몸을 지켜줄 수 있는 안전벨트를 꼭 매는 습관을 가져주셔야 됩니다. 저희 평소에 안 하는데 해야겠어요. 디스코팡팡 탄거 같이 이렇게 계속 돌아가지고 진짜 토할 뻔했어요 진짜로. 자, 그러면 이번에는 전복 체험을 하셨습니까? 버스에서 안전하게 탈출하는 방법을 배워 보도록 할까요? 그러면 우리 버스 탈출 체험하는 곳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자리에 앉아서 안전벨트부터 먼저 매도록 해요. 진짜 버스네요. 안전벨트를 다 매게 되면 앞에 있는 손잡이를 잡고 가만히 기다려 주시면 돼요. 또 아까처럼 아까처럼 전복되는 거 아니에요? 전복은 안될 거예요. 괜찮아요. 자, 바르게 앉아 주시고 앞에 있는 손잡이를 잡거나 안전벨트를 꼭해 주셔야 됩니다. 네. 자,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여러분들 안전벨트를 풀어 주시고 우리 앞뒤 좌우에 있는 비상 망치를 가지고 유리창을 한번 깨볼 거예요. 유리를 깨요? 그래 우리 이거 망치 본적 있잖아. 자, 가운데가 아닌 모서리 부분을 때려 주세요. 유창이 다 깨졌죠. 자 이제 비상망치를 자리에 놔두고 저를 따라서 탈출하겠습니다. 오케이. 아이고, 아우 힘들어. 진짜 가고 싶어요. 아우 진짜 집에 가고 싶어요. 여러분들 굉장히 고생하셨고요. 방금처럼 이렇게 버스에서 사고가 나게 되면. 옆에 있는 비상망치를 가지고 유리창을 깨뜨리고 이곳을 통해서 나와야 됩니다. 여기 6-2번 버스는 안 오나요? 어분 <laughs> 같아요. 집에 간전버스